여러분 안녕하세요. 마실TV입니다. 지금 정면에 보이는 이렇게 까만색으로 이렇게 장막을 친 거 있죠? 그늘막이라 그러죠. 예, 그늘막. 이렇게 해서 지금 이 동네에서 보니까 주차장으로 만든 거예요. 하우스에다가 이렇게 그늘막을 씌워 가지고 주차장을 만들었죠. 예, 요것도 좀 아이디어네요. 예, 이게 아무래도 약간의 좀 시골 정도 되는 규모에서 할 수 있는 거라고 볼 수 있겠죠. 예, 아무래도 한번 내부로 한번 볼까요? 예. 어이구, 이렇게 해서 차가 꽤 크네요. 두 대가 들어갈 수 있네요. 예. 이런 식으로 주차장을 따로 뺐네요. 이런 식으로. 이것도 참 괜찮은 방법 같은데요. 시골에서나 가능한 이런 방법인 것 같습니다. 이런 방법으로도 보통은 좀 잘 사신다거나 이런 사람들 같은 주차장을 이렇게 벽돌 건물로 해서 따로 빼는데, 그럴 필요 없이 이렇게 땅이 좀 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하는 것도 아이디어를 생각이 드네요. 예. 뭐 큰 돈도 안 들고 어차피 하우스 프레임에다가 저기 그늘막 친 거니까, 예. 썬팅 같은 것도 주로 많이 안 벗겨지고 그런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런 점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마실TV였습니다. 좋아요, 구독 감사합니다.